세계에는 정말 많은 종류의 산업용품이 있습니다. 이 중 사용함에 있어 소모품으로 보일 수도 있으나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하고 문제 발생 시 인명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shipbuilding, refinery plant, offshore plant, power plant, steel mill까지 다양한 설비 환경에 맞춰 모든 산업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산업용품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스켓입니다. 지금까지의 가스켓이 단순하게 밀봉의 기능만을 가지고 있었다면 LEAKBLOK은 기존 비석면 시트 가스켓의 문제점을 혁신적으로 해결한 차세대의 비석면 시트 가스켓입니다. 지금부터 LEAKBLOK의 장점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LEAKBLOK은 낮은 체부력에도 안정적인 밀봉성을 가지면서 기체 기밀성 또한 월등합니다. 일반적으로 카렌다 공법의 기존 비석면 시트 가스켓은 기체 sealing을 위해서 400kgforce 제곱센티미터의 면압을 요하지만 LEAKBLOK은 그 절반인 200kgforce 제곱센티미터로 sealing circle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즉, 가스켓의 요구 체결력으로 인한 고인장의 볼트 설계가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비석면 시트 가스켓 재질 특성상 각종 규격에서 허용하는 기체 침투 누설에서도 LEAKBLOK은 자유롭기 때문에 과거 유독성, 폭발성 가스라인에 semi-metal 가스켓을 적용했다면 지금부터는 합리적 가격에 혁신적인 제품인 LEAKBLOK이 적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LEAKBLOK은 열과 압력에 대한 변형이 최소화되게 설계되어 안정적인 sealing이 가능하고 유지보수 시 탈착성이 혁신적입니다. 기존 비석면 시트 가스켓은 재질 특성상 열과 압력이 가해지면 가스켓의 변형이 발생하고 이로 인한 leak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가스켓의 변형은 내부 유체 흐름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반적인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LEAKBLOK은 재질 특성상 변형이 최소화되며 높은 잔류 응력을 가집니다. 혹시 가스켓 선정 시 가스켓의 비용과 가스켓의 교체 비용을 비교해서 고려하시나요? 영상을 보시죠. 가스켓을 교체하려면 기존의 가스켓을 탈착하고 표면 클리닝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기존 비석면 시트 가스켓은 영상과 같이 재질 특성상 사용 후 프렌치 면에 눌러붙는 경우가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LEAKBLOK은 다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LEAKBLOK은 여러분의 가스켓 교체 시간까지도 고려되어 anti-stick 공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LEAKBLOK의 선택만으로도 여러분은 교체 비용과 시간을 혁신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LEAKBLOK은 높은 절연 저항값을 가지고 있는 절연체로서 절연 가스켓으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LEAKBLOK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절연 가스켓 재질인 reinforced PTFE, reinforced 에폭시 재질에 비해 월등한 경제성으로 원가 절감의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LEAKBLOK은 온도와 압력 환경에 따라 P200, P300, P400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바꾸셔야 합니다. 합리적인 차세대의 비석면 시트 가스켓인 LEAKBLOK으로.